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대신해 주시는 것. 이게 믿음이잖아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힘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도 없고 죄로부터 우리가 해방받을 수도 없잖아요. 그걸 하나님이 대신해 주신 거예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우리가 필요한 그 구원을 대신해 주시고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값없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이 교리적 차이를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두 번째는 오 장에서 팔 장까지 내용인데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아브라함이 이삭을 출생하면서 개인적으로 경험한 죽음과 부활의 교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가장 중요한 교리가 됩니다. 그래서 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이시라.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하나님이십니까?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신 하나님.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에요. 아브라함이 이걸 어떻게 배웠어요? 그가 이삭을 출생하면서 그 자신의 일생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삶의 경험을 통해서 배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돼요. 그리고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니까. 그러면 조상의 믿음과 후손인 우리의 믿음이 똑같아야 돼요. 우리는 아브라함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을 믿었지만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바울이 그 우리의 믿음과 아브라함의 믿음을 비교해서 논증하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온몸으로 배운 거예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생애를 찾아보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더불어서 언약을 맺으셨는데 하나님의 중요한 언약이 내가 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민족을 이루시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민족을 이루시려면 반드시 너에게 씨를 주겠다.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사라는 선천성 불임증 부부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애를 낳을 수 없는 부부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씨가 태어나야 민족이 이루어지고 씨가 태어나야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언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씨가 태어나야 돼. 이 씨가 누구예요? 이삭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칭의를 받았는데 아브라함이 오랫동안 기다려도 하나님이 이삭을 주지 않으시니까 아브라함이 어느 날 하나님께 추천을 합니다. 바쁘셔서 시간이 없으신 것 같은데 여기 아주 쓸만한 사람 하나 있으니까 양자 삼으시죠. 그리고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추천을 해요. 근데 하나님이 no 하십니다. 반드시 네가 낳아야 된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낳아야 된다 그러니까 팔십육 세에 사라가 고민을 하다가 아브라함이 낳은 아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씨라 그러니까, 그래서 사라가 어떻게 했어요? 몸종 하갈을 자기를 희생하고 몸종 하갈을 남편 침실에다 넣습니다. 여러분, 이런 희생과 헌신이 사라에게 있었던 거예요. 사라는 정말 믿음이 좋은 여자입니다. 그래서 누가 태어나요? 이스마엘이 태어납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 그러십니까? 사라가 낳아야 된대요. 아, 진작 얘기하지. <laughs> 낳았는데 이미. 아니, 사라가 하갈을 남편 방에 집어넣기 전에 노하시고 사라에게 나, 낳아야 된다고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다 낳았는데 하나님이 그제서야 사라가 낳아야 되는데 이러셨어요. 그래서 또 실패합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됐어요? 구십구 세가 됩니다. 구십구 세가 됐을 때 이때 아브라함과 사라가 어떤 상태가 되냐면 생식 능력이 다 멈춰요. 그러니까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백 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νεκρῶσιν. 이 νεκρῶσιν이라는 단어의 뜻은요, 생식 능력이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일시적으로 멈춘 게 아니라 아예 죽었어요. 생식 능력이 죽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사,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됐으니까 이미 생식 능력이 멈췄고, 사라도 이미 경수가 끊어졌으니까 생식 능력이 멈춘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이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끝났는데 이제 애 더 못 낳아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드디어 깨달은 거예요. 뭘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달은 거예요.